대출 말고 돈이 필요하다면 소액 결제로 상품권을 구매해 현금으로 판매하면 오 분 만에 입금됩니다. 복잡한 서류도 신용조회도 필요 없는데 이 방법을 믿고 이용하는 분들이 이미 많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요즘 소액 결제가 막히는 경우가 많아 문의가 폭주 중인데요. 갑자기 한도가 줄었다, 결제가 막혔다, 상품권 구매가 안 된다 등등 이런 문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최근 강화된 소액결제 정책 때문입니다. 정부, 통신사, 카드사까지 나서서 무분별한 소비, 청소년 결제, 남용, 비정상적인 현금화 수단을 차단하기 위해 소액결제 한도와 용도에 강한 제한을 걸고 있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기준 신규 가입자의 기본 한도는 삼십만 원 이하. 고위험 사용자나 비정상 패턴이 감지되면 결제가 차단됩니다. 상품권 결제 빈도가 높으면 현금화 의심 계정으로 분류되기도 해요. 문제는 합법적으로 소액 결제를 활용하던 분들도 함께 막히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생활 자금에 보태려고 일시적으로 현금을 마련하던 분들은 더 막막한 상황이죠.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 필요한 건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한 안전한 소액 결제 현금화입니다. 정식 상품권 유통망을 활용하면 불법이 아닌 합법적인 절차로 빠른 현금 확보가 가능합니다. 서류 없이, 신용 영향 없이 십오 분 내 입금이 가능한 방식이라면 더욱 안전하겠죠. 단, 중요한 건 절대 검증되지 않은 경로를 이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최근에도 선입금 사기, 개인정보 유출, 불법 상품권 회전 같은 피해 사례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소액 결제를 활용해야 한다면 반드시 안전하고 투명한 절차를 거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